안녕하세요, 콤마입니다. 하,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. 벌써 유월이에요. 이제 날도 많이 더워졌고 슬슬 여름 휴가 준비하고 계실 것 같은데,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유월부터 구월까지 여름 시즌의 바르셀로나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을 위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현지 여름 날씨는 어떤지, 또 이 기간에 주목할 만한 축제와 이벤트는 뭐가 있는지, 또 여름에 왔다면 뭘 하고 뭘 먹어야 하는지 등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만한 내용들을 싹 정리해 봤고요. 이번 영상을 본 분들과 그렇지 않은 분들의 여행 퀄리티가 달라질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. 일단 이 유월부터 구월 이 기간은 관광객들이 가장 많이 몰리는, 즉 여름 성수기 시즌입니다. 정말 어딜 가나 사람들이 북적북적한 걸 볼 수 있고요. 유명 관광지나 식당의 대기 시간도 긴 편입니다. 따라서 여행 계획을 세우실 때 너무 타이트하게 하기보다는 조금 여유 있게 하는 것이 좋고요. 또 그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이나 구엘공원 같은 티켓 수량이 정해져 있는 곳들은 평소보다 조금 더 일찍 예매할 것을 권장드립니다. 바르셀로나 여름 날씨를 보면 기온은 우리나라와 비슷합니다. 이제 유월은 십팔에서 이십팔 도 사이로, 그러니까 아침 저녁으로 좀 선선하고 낮엔 더운 그런 날씨고요. 이제 칠, 팔월이 가장 덥죠. 낮 기온이 삼십 도를 넘어가면서 아침 저녁으로 덥고 낮엔 더 더운 그런 날들이 이어집니다. 그러다가 이제 구월로 넘어가면서부터 더위가 조금씩 사그라들거든요. 이것만 보면 우리나라랑 되게 비슷하죠. 근데 제가 실제로 여기 살면서 그 느껴지는 차이점이 약간 있습니다. 바르셀로나가 해안 도시다 보니까 조금 습한 편이긴 하지만 이게 뭐 세비야나 마드리드와 같은 다른 스페인 내륙 도시들보다 습하다는 거지 우리나라와 비교했을 때는 훨씬 덜합니다. 요즘 우리나라 얘기 들어보면 여름에 동남아처럼 막 습하고 끈적거린다고 하는데 여기는 그렇진 않고요. 약간 건식 사우나 들어간 느낌이랄까? 햇빛은 더 뜨겁지만 다행히 습하진 않아서 그늘에 있으면 선선한 편입니다. 그러니까 한국은 여름에 장마철이 있잖아요. 근데 여기는 유월부터 팔월까지 거의 비가 오지 않습니다. 일 년 중 가장 건조한 기간이라고 할 수 있고요. 온다고 하더라도 그냥 잠깐 내리다가 마는 소나기 형태가 많아요. 이제 그러다가 구월에 접어들면서 조금 조금씩 그 가을비가 내리는 편입니다. 모기도 많이 없어요. 이 모기가 덥고 습하고 또 물이 고여있는 환경에서 번식한다고 하는데 여기는 여름에 워낙 비가 오지 않기 때문에 모기가 번식하기 나쁜 환경입니다. 물론 이제 야외 활동을 하다 보면 그 산모기라고 하죠. 줄무늬. 옛날에 아디다스 모기라고 했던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은 가끔 보이지만 뭐 집에서 밤에 잘 때 모기 때문에 잠을 못 잔다 이런 경우는 없습니다. 심지어 저희 집은 창문에 방충망도 없는데 그냥 여름에 문 활짝 열어놓고 자고 있어요. 옷은 기본 여름 옷을 챙겨 오시면 됩니다. 뭐 민소매, 반팔, 반바지 등이 되겠고, 거기에 추가로 뭐 얇은 가디건이나 바람막이 같은 겉옷은 하나 챙겨오면 좋아요. 더운 데 있다가 갑자기 에어컨 빵빵한 실내에 들어가면 뭐 감기에 걸릴 수도 있고요. 무엇보다 그 성당 들어갈 때 노출이 심한 옷은 입장이 제한될 수 있기 때문에 얇은 겉옷을 하나 챙겨오는 것이 좋습니다. 여기가 또 자외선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모자와 선크림은 선택이 아닌 필수고요. 선크림도 그 세네 시간마다 덧바르면 좋기 때문에 야외에서도 편하게 바를 수 있는 그 스틱 형태의 선크림 하나 챙겨 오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눈이 너무 부시니까 선글라스 꼭 챙기셔야 되고요. 또 더위 많이 타시는 분들 부채나 손선풍기 아니면 양산을 하나 챙겨오는 것도 좋습니다. 그 외에 물놀이 하실 분들 소지품 관리하셔야 되니까 방수팩 꼭 챙겨오시고요. 개인적으로 어, 그 지퍼 달린 반바지 아주 강추드립니다. 얘가 여름 성수기 시즌에 소매치기가 많아가지고 특별히 더 신경 써야 되는데, 이렇게 더운 여름에는 작은 힙색을 여기다 메고 있어도 덥거든요. 그럴 때는 지퍼 달린 반바지만큼 좋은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일단 이 여름 시즌 동안 다양한 뮤직 페스티벌이 열립니다. 바르셀로나의 양대 산맥이라고 할 수 있는 프리마베라 사운드와 소나르 페스티벌이 각각 유월 초와 유월 중순에 열리고요. 그 외에 크루이아나 레게톤, 또 브런치 일렉트로닉도 주목할 만합니다. 이 중 프리마베라 사운드는 유럽 최대의 규모고 또 매년 라인업도 빵빵하기 때문에 오직 이 축제에 참여하기 위해서 한국에서 날아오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 사실 저는 이 분야를 잘 모르지만 그런 저도 예전에 재밌게 놀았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은 경험이 될 것 같고요. 티켓은 오픈 초기에 제일 저렴하고 행사일에 가까워질수록 점점 비싸지는 시스템입니다. 매년 유월 이십삼일에 열리는 산후안의 밤이 있습니다. 이건 세례자 요한의 축일을 기념하는 축제고요. 그 하지와 맞물리다 보니까 여름의 시작을 알리는 축제로도 알려져 있습니다. 이십삼일 저녁이 되면 사람들이 밖으로 나와서 이제 그동안 쌓여있던 뭐 걱정거리, 불안, 슬픔과 같은 이런 부정적인 기운을 없애고자 불을 지피고 또 폭죽을 터뜨리거든요. 만약 산후안의 밤 행사를 제대로 즐기고 싶다 그러면 저녁에 불꽃놀이가 열리는 네타 해변으로 가시길 추천드립니다. 이때 혼자보다는 이제 여러 명이 함께 모여서 해변에 앉아서 맥주나 까바 한잔하면서 시간 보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이날만 먹는 코카라는 빵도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
자, 다음은 살라몬주익입니다. 이건 야외에서 영화를 보는 축제로 보통 유월 말에서 팔월 초까지 한 한 달 반 정도 진행되는데요. 몬주익성 옆에 넓은 잔디밭이 있는데 거기에 대형 스크린을 설치한 다음 뭐 공연도 하고 피크닉도 즐기고 또 영화까지 보는 그런 축제입니다. 티켓은 홈페이지에서 구입할 수 있고요. 이때 주의할 점이 하나 있는데 그 스크린 바로 앞에 있는 일 존은 간이 의자가 없는, 즉 바닥에 앉아서 봐야 되는 곳입니다. 오래 앉아 있으면 좀 불편하거든요. 그래서 이왕이면 이 존, 삼 존, 사 존 순으로 예매하실 걸 추천드리고요. 축제의 마지막 영화는 서프라이즈라고 해서 보통 당일에 공개되고요. 오래된 클래식 영화를 상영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. 제가 예전에 이 관련 영상 한번 찍어놓은 게 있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은 그 영상 먼저 보고 그 다음에 갈지 말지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음은 그렉 페스티벌입니다. 이건 바르셀로나를 대표하는 문화 축제고요. 마찬가지로 유월 말에서 한 팔월 초까지 열립니다. 도시 전역에 있는 여러 공연장에서 다양한 예술 공연이 펼쳐지는데 그중 몬주익 언덕에 있는 테아트레 그렉이라는 곳이 가장 유명해요. 이게 그리스 극장이라는 뜻인데 실제 그 고대 그리스 원형 극장에서 본따서 지어진 곳이고요. 천구백칠십육 년, 그러니까 이 지금의 그렉 페스티벌이 처음 시작된 장소이기도 합니다. 보통 오월 초부터 티켓 판매를 시작하고요. 저도 이때쯤 되면 들어가서 어떤 공연이 하는지 쭉 살펴보고 그중 이 테아트레 그렉에서 하는 공연 중에 뭔가 흥미로운 게 있다 그러면 예매해서 관람을 하는 편입니다. 예술 공연에 관심 있는 분들은 그렉 페스티벌 기억하고 계셨다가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음으로 주목할 만한 이벤트는 바로 여름 세일입니다. 일 년에 두 번 열리는 정기 세일 가운데 하나고요. 보통 칠월 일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 이렇게 두 달간 진행됩니다. 근데 사실 요즘은 유월 말부터 시작되는 것이 관행이에요. 브랜드마다 약간 날짜가 차이가 날 수는 있겠지만 보통 유월 이십일경에 시작하는 것 같고요. 그래서 여름 세일 기간에 쇼핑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이것도 기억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그라시아 축제가 있습니다. 이건 매년 팔월 십오일부터 이십일일까지 그 그라시아라는 지구에서 열리는 굉장히 전통 있는 로컬 축제예요. 거리마다 각각의 테마를 정하고 그 테마에 맞게 예쁘게 장식하는 그런 축제거든요. 무엇보다 그 마을 주민들이 재활용품을 활용해서 직접 꾸미기 때문에 훨씬 더 의미가 있고요. 장식된 거리의 퀄리티가 생각보다 좋아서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합니다. 이왕이면 낮보다는 조명이 더해진 밤에 가면 더 예쁘긴 하거든요. 근데 요즘 그라시아 축제가 그 인기가 많아서인지 사람이 진짜 너무 많습니다. 발 디딜 틈조차 없을 정도거든요. 그래서 가시는 분들은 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고 소지품도 잘 관리하셔서 즐거운 시간 보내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은 산츠 축제인데 이거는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그 그라시아 축제의 미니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마을 주민들이 예쁘게 장식한 그 거리를 구경할 수 있고요. 그라시아 축제가 끝난 다음 바로 열리기 때문에 날짜가 안 맞아서 그라시아 축제를 놓친 분들이 대안으로 선택하기 좋은 그런 축제입니다.
마지막으로 메르세 축제입니다. 이건 바르셀로나에서 열리는 가장 큰 축제로 매년 구월 이십일경에 열립니다. 인간 탑쌓기, 꼬레폭 등과 같은 카탈루냐 전통 문화부터 다양한 문화예술 공연이 도시 전역에서 펼쳐지고요. 이 모든 공연이 다 무료로 관람할 수가 있습니다. 특히 그 축제 마지막 날 몬주익 분수대에서 열리는 피로 뮤지컬이 이 축제 하이라이트이기 때문에 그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. 또 축제 기간에 이제 무료로 개방되는 박물관이나 미술관 같은 것들이 있으니까 이런 혜택도 좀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여름 시즌 바르셀로나의 메인 이벤트는 해변입니다. 해변 가서 물놀이하고 비치발리볼하고 또 치링기토 가서 한잔하고 썬베드 빌려가지고 누워서 책 읽고 선탠하고 또 낮잠도 한숨 자고 뭐 이러다 보면 진짜 하루 종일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이렇게 바다 좋아하시는 분들 바르셀로나 네타 해변에 가셔도 좋고, 그보다 조금 더 한적한 분위기를 원한다 그러면 그 옆에 있는 보가텔 해변에 가는 것도 좋습니다. 해변 가실 때 짐은 최대한 간소화해서 방수팩에 딱 넣어 가시고요. 나는 소지품 걱정 없이 조금 맘 편하게 놀고 싶다 그러면 그 네타 해변 앞에 있는 수영장 일 일권을 끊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그걸 끊으면 수영장과 해변을 왔다 갔다 하면서 수영장에 있는 라커룸과 샤워 시설을 이용할 수가 있고요. 바닷물 들어가는 게 좀 찝찝하다 그러면 그냥 그 수영장에서 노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. 다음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곳은 몬주익 수영장입니다. 여긴 매년 유월 초부터 구월 초까지 딱 삼 개월 여름 시즌에만 오픈하는 곳이고요. 몬주익 언덕에 위치해 있어서 멋진 바르셀로나 view를 배경으로 물놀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가 시에서 운영하는 곳이다 보니까 가격도 저렴해요. 그러니까 올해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칠 유로대니까 괜찮죠. 티켓은 현장에서 구매하시면 되고요. 개인적으로 저는 몬주익 수영장을 오후에 간 다음 이제 그 옆에 있는 바에 앉아서 노을을 보면서 맥주 한잔하며 하루를 마무리하는 편입니다. 다음으로 몬주익 분수쇼입니다. 여기는 세계 삼 대 분수쇼로 알려진 바르셀로나 대표 야경 명소고요. 신나는 음악과 화려한 조명, 그리고 무엇보다 그 쭉쭉 뻗어나가는 시원한 물줄기 때문에 무더운 여름날에 특히 더 생각나는 곳입니다. 아, 진짜 그 여름에 캔맥주 하나 마시면서 몬주익 분수쇼 보는 것만큼 좋은 게 없거든요. 근데 정말 아쉽게도 이제 지난 이천이십이 년이었죠. 이 카탈루냐 지역이 심각한 가뭄 문제로 인해서 몬주익 분수쇼가 운영이 중단됐고요. 근데 올해 사월에 그 가뭄 경보가 해제되면서 다시 재개될 거라는 얘기가 들리고 있습니다. 뭐 정확한 날짜가 나오진 않았지만 아마 구월 그 메르세 축제 기간이 될 확률이 높고요. 하루 빨리 이 몬주익 분수쇼가 재개돼서 다시 예전처럼 그런 시원한 여름밤을 선사해줬으면 좋겠네요.
다음으로 다양한 액티비티도 즐길 수 있습니다. 자전거 빌려가지고 해안 따라 쭉 달리는 것도 좋고요. 아니면 고카라고 작은 전기차가 있는데 그걸 빌려서 도시 한 바퀴를 쭉 둘러보는 것도 괜찮습니다. 또 해변으로 가면 아침 일찍 그 paddleboard 타고 일출을 관람하는 액티비티도 있고, 반대로 해질 무렵에 요트 위에서 그 선셋을 관람하는 것도 있거든요. 이렇게 많은 액티비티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 중 관심 있는 게 있다면 한번 경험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루프탑에 올라가서 이제 가볍게 한잔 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겁니다. 바르셀로나에는 멋진 view를 가진 루프탑이 정말 많은데요. 그중 가장 유명한 곳이 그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을 바로 앞에서 볼 수 있는 세르코텔 루프탑, 그리고 그 고딕 지구에 있는 대성당을 볼 수 있는 콜론 호텔 루프탑이 있습니다. 물론 이 두 곳도 좋지만 이 외에도 참 괜찮은 곳들이 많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그 까탈루냐 박물관 옥상에 있는 일팔팔일 루프탑도 좋아하고요. 까탈루냐 광장에 위치해 있어서 접근성이 좋은 스카이바, 그리고 도심에서 약간 떨어지긴 했지만 한 발 떨어져서 사그라다 파밀리아를 볼 수 있는 혹스턴 호텔 루프탑도 좋아합니다. 이 외에도 구글맵에 루프탑이라고 검색하면 정말 많이 나오기 때문에 한번 찾아보시고요. 아무래도 이 루프탑은 view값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가격이 좀 높습니다. 그래서 막 음식을 배부르게 먹기보다는 그냥 가볍게 음료만 한두 잔 하고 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가장 먼저 가스파초입니다. 이건 스페인을 대표하는 여름 음식이고요. 그 차가운 토마토 스프인데 솔직히 제 입맛에는 안 맞아요. 저는 약간 보양식 먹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오히려 저는 가스파초보다는 그거보다 조금 더 걸쭉하면서 위에 하몽과 달걀 토핑이 올라간 그 살모레호가 더 입에 맞는 것 같고요. 가스파초와 살모레호 이 두 개 기억하고 계셨다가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발렌시아 전통 음료인 오르차타도 있습니다. 이게 추파라는 그 땅콩처럼 생긴 식물을 갈아 만든 음료인데 맛이 어떠냐면 아주 달고 떫은 아침 햇살을 마시는 느낌이에요. 특히 그 빠르돈이라고 하는 기다란 빵을 같이 주문해서 오르차타에 찍어 먹으니까 진짜 맛있더라고요. 개인적으로 그 까탈루냐 광장 아래 그 앙헬거리에 있는 매장을 좋아하고요. 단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설탕을 뺀 오르차타도 주문할 수 있으니까 그걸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름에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틴토 데 베라노입니다. 레드와인에 탄산음료를 섞은 거고 현지 사람들이 여름에 정말 많이 마시는 음료입니다. 상그리아는 약간 각 잡고 마시는 음료라면 이 틴토 데 베라노는 조금 더 편하게, 그러니까 캐주얼한 분위기에서 마시는 음료인 것 같아요. 메뉴판에 안 적혀 있어도 그냥 직원한테 만들어 달라 그러면 즉석에서 만들어줄 만큼 굉장히 대중적인 음료이기 때문에 상그리아와 클라라뿐만 아니라 이 틴토 데 베라노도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
여름에 꼭 먹어야 할 제철 과일들이 있습니다. 대표적으로 납작 복숭아를 뽑을 수 있고요. 이게 일반 복숭아보다 더 부드럽고 또 당도도 강해가지고 저는 여름에 거의 일일 일 납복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또 개인적으로 무화과도 정말 좋아하고요. 그리고 어 맞아, 그 서양 배, 그것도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우리나라 배랑 모양도 다르고 식감도 다르거든요. 여기 거는 조금 물컹물컹해요. 멜론보다는 조금 더 딱딱한 식감이랄까? 뭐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나라 배를 더 좋아하긴 하는데 어쨌든 여기서만 먹어볼 수 있는 과일이기 때문에 여행 오신 김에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그 야오야오라고 하는 요거트 아이스크림이 있습니다. 이게 스페인 전역에 있는 프랜차이즈인데 되게 맛있어요. 여름에 여행 오시는 분들이 보통 젤라또 많이 드시잖아요. 근데 이건 젤라또랑은 또 다른 매력이 있습니다. 좀 더 어, 상큼하고 가벼운 맛이라고 할까? 근데 사실 바르셀로나는 이 야오야오 매장이 좀 도심 외곽에 있어서 제가 선뜻 추천드리지 못했었는데 이걸 찾다 보니까 이번 달 말에 카탈루냐 광장에서 멀지 않은 곳에서 매장이 하나 오픈한다고 합니다. 기억하고 계셨다가 나중에 여행하실 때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예전에 그 영상을 통해서 바르셀로나 근교 도시 여덟 곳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이 여덟 곳 모두 여름에 가기 좋은 곳들이지만 그 중에서 특히나 토사데마르와 까다케스를 아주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왜냐면 이 둘 모두 코스타브라바를 끼고 있기 때문이에요. 코스타브라바가 뭐냐면 그 바르셀로나 북쪽에서 프랑스 국경선까지 약 백이십 킬로미터의 해안이거든요. 여기가 물도 굉장히 맑고 투명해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 에메랄드빛 바다를 볼 수 있는 곳이고요. 작고 아기자기한 해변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서 유럽 내에서도 손꼽히는 여름 휴양지입니다. 코스타브라바를 끼고 있는 도시 가운데 가장 유명한 곳이 이 토사데마르와 까다케스고요. 토사데마르는 버스로 한 시간 반 거리기 때문에 당일치기로 충분히 다녀올 수 있지만 까다케스는 한 세 시간 정도 걸리기 때문에 최소 일 박 이상 하실 것을 권장드리고요. 이 두 곳 모두 제가 예전에 영상 찍어 놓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 먼저 한번 보고 갈지 말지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여름에 여행하실 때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될 만한 작은 팁들을 몇 개 준비해 봤는데요. 스페인은 에어컨이 없는 집들이 많습니다. 물론 호텔은 이제 에어컨 시설이 다 갖춰져 있긴 하지만 혹시라도 에어비앤비나 한인민박 예약하실 분들 에어컨 있는지 예약 전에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.
가장 더운 칠, 팔월 낮 시간에는 가급적 야외 활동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. 특히 그 열두 시부터 네 시까지 정말 가장 뜨거운 시간에는 차라리 숙소에 잠깐 들어가서 쉬었다 나오는 것도 좋고요. 아니면 그 점심 식사를 메인으로 해가지고 좀 좋은 식당 예약해서 한 두 시간 정도 여유 있게 식사를 하는 것도 좋습니다. 나는 시간이 아깝다, 뭔가를 좀 해야 된다. 그렇다면 이제 야외 활동보다는 뭐 미술관이나 박물관 같이 실내 활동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. 여름에 부모님 모시고 여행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비용을 조금 더 쓰더라도 숙소 위치를 좀 좋은 곳에 잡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저도 예전에 엄마가 한번 놀러 오셔가지고 같이 며칠 여행을 한 적이 있었는데 이제 다 끝나고 돌아갈 때 힘들지 않았냐라고 물어보니까 뭐 힘들긴 했지만 그 중간중간 집에 들어가서 한두 시간 쉬었던 게 굉장히 큰 힘이 되었다라고 말씀해 주셨거든요. 이런 부분도 숙소 예약하실 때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바르셀로나에서 야경 명소를 찾다 보면 종종 띠비다보가 나옵니다. 아무래도 여기가 바르셀로나에서 가장 높은 지역이기 때문인데 여름에는 거기를 추천드릴 수 없는 것이 그러니까 해가 워낙 길다 보니까 거기서 돌아오는 그 백십일 번 버스가 해가 지기 전에 끊겨요. 어두워진 걸 보고 오려면 그 띠비다보에서 산 중턱에 있는 푸니쿨라역까지 한 이십오 분 정도 걸어가야 됩니다. 아, 이게 그 정도 고생하면서까지 볼만한 가치가 있는 view인가? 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들고요. 좀 높은 곳에서 내려다볼 야경 스팟을 찾는다면 차라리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몬주익 수영장 옆에 있는 바도 괜찮고요. 아니면 몬주익 분수대 뒤에 있는 그 카탈루냐 국립미술관 앞에 앉아서 보는 것도 괜찮습니다. 아니면 그 띠비다보 산 아래쪽에 그 미라블라우랑 발코넷이라는 바가 있는데 차라리 거길 가는 게 저는 더 좋다고 생각해요. 바르셀로나는 여름에 해가 정말 늦게 집니다. 뭐 밤 아홉 시, 열 시는 돼야 깜깜해지거든요. 이렇게 되면 우리가 당일치기로 다녀올 수 있는 그 범위가 훨씬 넓어집니다. 근교 도시를 가는 것뿐만 아니라 아예 나라를 바꿀 수도 있어요. 그 예컨대 프랑스 남부의 굉장히 유명한 휴양도시 니스가 있죠. 여기서 거기까지 비행기로 한 시간 반이면 갑니다. 저가 항공도 운행하고요. 그냥 백팩 메고 첫 비행기 예약해서 간 다음 마지막 비행기 타고 오면 가격도 그렇게 안 비싸거든요. 거기서 둘러볼 수 있는 시간도 충분하고요. 바르셀로나 조금 오래 계시는 분들이라면 근교 도시 혹은 스페인 다른 도시뿐만 아니라 이렇게 나라를 갔다 오는 것까지도 한번 고려해 보시면 훨씬 더 여러분들의 선택폭이 넓어질 겁니다. 이렇게 오늘은 바르셀로나 여름여행이라는 주제로 영상을 찍어봤고요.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여러분들 여행 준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요즘 날씨가 많이 더워졌는데 건강 유의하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Muchísimas gracias.